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늘의 원장입니다. 사십일 번 지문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문 유형이라고 하는 이 사십일 번, 이 번은요. 제목을 하나 묻는 문제와 그 다음에 어, 밑줄 어휘 문제. 그래서 밑줄 친 어휘 부분 중에 맥락상 어울리지 않는 것을 고르는 문제 두 가지로 출제가 되고 있고요. 사십일 번 외에 사십이 번이 어, 이번에 오답률에 어, 상위 랭크 되면서 조금 어려운 문제였다 할 수 있는데요. 한번 찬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묻고 있는데요. Similarities of strategies. 어디에 있어서의 전략들의 공통점. 그래서 세일이라고 하는 것의 전략과 language learning이라고 하는 전략에 있어서의 유사점을 말하는 글이라면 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판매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그 다음에 language learning에 대해 충분히 설명한 다음에 그 둘의 공통점을 뽑아내고 있는 거라면 일 번이 답이 될 수 있겠고요. 이 번에 classification, 분류라는 뜻이 될 텐데요. 분류라고 하는 것이 이 글의 중심 소재이기 때문에 땡땡하고 제목 앞으로 뽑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classification이라고 하는 중심 소재에 대해서 an inherent character, characteristic of language. 언어의 inherent라고 하는 것은 내재적인이라고 번역하는데요. 다시 말하면 그 안에 어, 뭔가 타고난 이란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언어의 어떤 타고난, 원래부터 존재하는 특성이 바로 분류인지 그에 관한 글이라면 답이 이 번이 되겠고요. 삼 번에 exploring, 어, 탐험하기, 탐구하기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Linguistic issues. 어떤 언어학적 문제를 through, 뭐를 통해서요? through라고 하는 것은 수단과 역시 방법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위에서는 classification이라고 표현했다면 이번에는 categorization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건데요. 우리 카테고리라는 표현 많이 썼죠. 그래서 category라고 하는 말이 이제 범주, 분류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류 역시 classification하고 동의어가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categorization을 통한 어떤 언어적 문제의 탐색을 말하는 거라면 삼 번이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is a ready-made classification system truly better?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목이 질문으로 나올 때는요, 여러분이 질문을 읽고 yes or no로 대답이 가능하다고 하면 그러면 제목으로 고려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 문장의 주어가요, ready-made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만들어진 이란 의미니까 어, 기존에 뭐 이미 성립된 기성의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분류 시스템이 정말로 더 나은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 yes or no로 대답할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오 번에 보면은요, dilemmas라고 돼 있네요. 에스가 붙었다는 거는 이 글이 나열의 방식으로 갈 거라는 건데 using classification in language education, 어, 언어 교육에 있어서 분류를 활용하는 것이 딜레마가 있다. 그러니까 딜레마라고 하는 거는 좋은 점도 있는데 아, 참 안타까운 점도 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 이런 뜻이 되겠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열, 나열하는 글이라면 오 번으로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십이 번도 보기를 좀 보면요. 요즘에 이제 낱말의 쓰임 문제의 트렌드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려운 단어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단어보다는 맥락 속에서 해석이 잘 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결국에는 해석을 잘 해서 주제를 파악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단어의 각각의 쓰임도 잘 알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 맥락상의 해석도 굉장히 어, 잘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일단 time consuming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시간을 쓰는, 그러니까 시간을 소요하는, 시간이 꽤 필요하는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디자인이라고 하는 건 명사할 때는 정말 디자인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동사할 때는 디자인하다, 설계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abstract은 형용사일 때는 추상적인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사일 때는 추상적이라는 것 자체가 뭔가 구체적으로 설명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요약하다, 뭔가를 생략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는 게 또 abstract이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뭐 learn이라고 하는 것은 배우다, 학습하다라는 의미인 거 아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unorganized 이렇게 만들어진 단어네요. not을 의미하는 un이 붙어서 unorganized, 조직되지 않은, 그래서 뭐 잘 정리가 되지 않은 이런 정도의 의미로 본문에서 써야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니까요. ing라고 하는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classify라고 하는 것이 분류하다 이런 의미가 될 텐데요. 분류하는 것은 things, 사물들을 함께 분류해서 into라고 하는 것은 항상 결과를 의미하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그룹으로 만드는 것은 그것은 is something, 무언가인데 we do, 주어, 삼형식 동사의 목적 없는 거죠. all the time은 항상 이런 의미가 됩니다. 우리가 항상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분류 어, 어, 라고 하려고 했더니 it is hard to see why 라고 돼 있네요. 여기가 진주어 부분, 해석이 되지 않는 가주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왜 그런지를 보는 것이, 왜 그런지를 따져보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것이다. 그래서 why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할 텐데요. 왜 우리가 항상 하는 것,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사물들을 묶어가지고 그룹으로 분류를 항상 하는지 그 이유를 금방 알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슈퍼마켓의 예가 나올 텐데요. 여러분들 어, 슈퍼마켓 많이 가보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fruit이라고 하는 범주와 vegetables라고 하는 범주로 이렇게 사물들이 잘 나눠져 있죠. 그래서 우리 슈퍼마켓에 가면 여기저기 뒤죽박죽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classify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을 되게 잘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다시 한번 imagine 다음에 동명사 목적어로 사용해서 한번 try to shop.
to부정사 해보려고 노력해봐라 이런 의미인데요. 슈퍼마켓에서 한번 해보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슈퍼마켓인지 아직 설명이 끝나지 않았네요. 관계부사 where이 나와서 앞에 있는 슈퍼마켓 꾸며주고 있습니다. 주어가 동사하는 슈퍼마켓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려고 할 거예요. 한번 쇼핑을 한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거기에서 뭐가 돼 있냐면 음식이 나열이 돼 있어요. 진열이 되어 있는데 in random order. 그러니까 막 마구잡이로 배열이 되어 있는 거죠. On the shelves 라고 했으니까 이제 진열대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토마토 스프가 어디에 있냐면 next to white bread in, in one aisle. 한 복도에, 그러니까 이제 그 통로를 말하는 거죠. 한 통로에 흰빵이 있는데 흰빵 옆에 토마토 스프가 있어요. 근데 치킨 수프는 어디에 있냐면 뒤에 있는데 next to the sixty watt light bulb. 육십 와트짜리 전구 옆에 막 치킨 수프가 있어요. 그 다음에 one brand of cream cheese, 어떤 브랜드의 치킨 에, 크림 치즈가 있는데 그게 앞에 나와 있고 또 다른 크림 치즈가 있는데 그것은 팔 번 통로 쿠키 옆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때요? 우리 어, 치킨 soup이나 토마토 수프는 같은 수프니까 모여 있으면 좋았을 것 같죠? 근데 완전 다른 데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크림치즈도 모여 있으면 내가 걔네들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소비자 입장에서 구매하기가 더 좋을 텐데 그런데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that task라고 하는 주어가 나와 있습니다. 하면서 여기 이렇게 와, 오는 거죠. Finding what you want. 너가 원하는 것을 찾는다라고 하는 과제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time consuming하다. 그런데 여기서 and가 나왔죠. and는 병렬이라고 부르는데요. 내용상으로도 병렬이 돼줘야 됩니다. 그리고 매우 어렵다라고 얘기했다는 건 여기에 부정적인 어휘가 들어가야 되죠. 여러분 방금 상상해 보셨을 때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엉망의 분류 체계를 가지고 있는 슈퍼마켓 선생님이라면 절대 다시 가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내가 원하는 물건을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죠. 그래서 불가능한 일은 아니어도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엄청나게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A 틀리지 않았다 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슈퍼마켓의 경우에서는요. someone 어떤 사람이 had to 뭐 해야만 합니까? design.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것은 classification, 분류라고 하는 것의 체계를 만들어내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B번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좀 더 부연을 보면은요. 그러나 there is, there는 유다, 유도부사로서 항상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고요. 항상 뭐가 있어야 되냐면 ready-made system of classification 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but은요, 앞에 내용을 전반적으로 부정하는 but이 아니라, 어, 앞에 슈퍼마켓을 우리가 지금 예로 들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슈퍼마켓에 이런 엉망진창인 분류 체계가 없는 곳에서의 어려움을 얘기했다면, 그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보다 어, 슈퍼마켓의 예보다 더 중요한 언어를 예로 들어가지고 언어에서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슈퍼마켓에서의 어, 사례를 통해서 언어와의 공통점을 뽑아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언어가 중심 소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슈퍼마켓은 비교 대상으로서 두 개의 공통점을 언급하기 위해서 나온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embody, embodied라고 하는 단어가요. 엠이 그렇게 하게 만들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body가 몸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말로도 구체, 체자가 그 몸체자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표현에 구체화되어 있는, 그러니까 우리 어, 언어에 완전 이미 몸으로 만들어져 있는 약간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약간 involved 하고 동의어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언어에도 이렇게 구체화되어 있는 어, 기성의 어, 분류 체계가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어, 언어에도 이런 분류 체계가 있는데 슈퍼마켓도 당연히 그런 체계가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누군가는 이런 분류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하니까 어, B가 확실히 답이 아니겠구나라는 걸 확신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언어에서 the dog word, uh, word dog, 개라고 하는 단어를 예로 들어주고 있는데요. 개는요, groups together, 함께 묶어줍니다 라고 보려고 했더니 뒤에 목적어가 바로 나와버렸네요. 그러면 우리가 삼형식 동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A certain class of animals, 어떤 특정한 클래스라고 하는 것도 역시 그냥 분류, 부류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런 동물들을 분류하고 그 다음에 distinguishes, 여기서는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로 갈 수 있겠죠. 그 특정 그룹의 동물들을 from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과 좀 분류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언어에서의 분류라는 체계가 될 것입니다. Such a grouping, 그러한 grouping이 앞에서 어, 개라고 하는 어떤 특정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분류해서 다른 동물들과 구별하게 하, 만드는 것이 바로 언어에서의 분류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은 어때 보일 수 있냐면 too to 구문입니다. 너무 이래 보일 수 있어요. 뭐 하기에는 하고 이제 나오는데요. To be called a classification. 어, 분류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abstract, 추상적으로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grouping 여러분 어떠세요? 어떤 애들을 보면 개라고 여러분이 부리고 부르고 어떤 애들은 코끼리, 강아, 아, 뭐, 뭐 고양이 이렇게 부르는 그런 행위가 어, 분류라고 할 정도로 너무 추상적인가요? 아니요. 여러분들한테는 너무 당연하게 느껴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이 봤을 땐 여기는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지겠지만 그것도 엄연히 언어의 분류 체계입니다 라고 말해주고 싶어서 뭐 natural이라든지 evident 분명하다든지 아니면 obvious 굉장히 확실하다든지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이 but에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해 주고 있어요. 왜 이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느껴지냐면 어, this is because you have already mastered. 이 여러분이 이미 그 단어를 마스터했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s a child learning, 어, 여기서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로 봐야 되겠네요. 아이로서 뭐 하는 아이예요? 하고 꾸며주니까요. 어떤 아이냐면 learning to speak, 말하는 것을 배우는 그런 한 아이로서 여러분은 had to work, 열심히 일해야 돼요. 연구를 했어야 됐겠죠. 뭐 하기 위해서? To learn the system of classification your parents were trying to teach you. 어, 여기서 trying이 삼형식 동사, to부정사가 그거에 대한 목적어인데요. 다시 teach가 사형식이어서 io, do 구조로 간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do가 없는 관계로 여기가 이렇게 목관대 수식이 된다고 보면 되겠죠. 여러분의 부모가 여러분의 가르치려고 노력했던 그 분류 시스템을 여러분도 학습하려고 굉장히 노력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좀 더 부연 설명해 주니까요. D번도 가봐야 될 텐데요. Before you got the hang of it. Get hang of it 이라는 표현이요. 이제 이해하다, 뭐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어, 걸치고 있다, 뭐 이런 의미여가지고 어, 잘 이해하고 있다. 바로 그냥 이렇게 동사로 가셔도 될 것 같고요. 뭐뭐를 이해하다. 그래서 그런 어떤 어, 어, 부모님이 알려주고 했던 그런 단어들을 완전히 마스터하고 이해하기 전에 여러분은 아마도 어, made mistakes, 실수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마치 어떻게 하는 것처럼요. like라고 하는 전치사 뒤에 ing 형태로 예를 들어주고 있네요. 네, 고양이 보고 강아지라고 부르는 것 같은 그런 실수를 아마 한 적이 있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앞에서 이제 배우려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얘기해 주면서 그런 배우는 과정에서 이런 실수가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말을 해주고 있어서 자연스럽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이 만약에 하면서 if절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어렸을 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과거에 대해서 반대로 가정하고 있잖아요. 과거를 반대로 가정할 때는 언제나 가정법 과거 완료를 사용하여 하여서 had 피피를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과거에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이 현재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정법 과거 완료와 그 다음에 현재를 반대로 가정해주는 가정법 과거가 혼합된 바로 혼합가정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혼합가정법 별거 아니에요. 각자 각자 해석해주면 돼요. 어, 과거에 어찌했었더라면 현재 어찌할 텐데 라고 해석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때 어, to speak, 말하는 것을 배우지 않았었더라면 어렸을 때 이런 의미가 되죠. 그러면 전체 세상은요. 보일 텐데 마치 뭐처럼 보여요? 어, 분류가 하나도 되지 않은 슈퍼마켓처럼 배웠을 거라, 보였을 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이렇게 분류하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 언어에서 그래서 잘 정돈된 슈퍼마켓처럼 머리에 착착착착 정리가 돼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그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여러분은요, would be in the position. 어, 여기서 일형식으로 보는 게 낫겠네요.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할 텐데요. 어디에 있냐면 in the position of an infant.
어떤 아이의 입장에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어떤 아이냐면요. 어, for whom 이렇게 돼 있네요. 그 아이를 위해서 모든 물건이 언제나 새롭고 그 다음에 되게 친숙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런 아이의 입장에 있게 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항상 맨날 물건을 볼 때마다 새롭게 되는 거죠. 왜냐면 강아지라고 하는 분류를 배우지 않았어요. 그러면 볼 때마다 어, 이게 뭐였더라 라고 생각하니까 언제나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n learning 배우는 데 있어서. 뭘 배우는데요? 삼형식 동사죠. The principles of classification. 그래서 그 분류의 원리를 배우는 데 있어서 그러므로 따라서 라고 설명해 주고 있고요. 우리는요, will be learning 배우고 있는 중일 것입니다. 여기서는 일형식 동사로 쓰였네요. 뭐에 대해서요? The structure. 구조인데 어떤 구조냐? 다시 주관대 수식을 받고 있습니다. 어, 노, lie는 놓여져 있다 이런 의미죠. The, at the core of our language. 우리의 언어의 핵심에 있는 그런 구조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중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분류라고 하는 것을 어, 배우는 과정과 그것을 배우지 않았을 때의 아주 끔찍한 <laughs> 상황들을 설명해 주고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글은 슈퍼마켓보다는 그런 어떤 슈퍼마켓에서 분류 방식을 비유하여서 어, 언어의 어떤 분류적 특성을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classification이라고 하는 중심 소재, categorization이라는 표현, 뭐 classification system 이런 표현, classification 이런 표현 다 들어가 줘야 될 것 같기는 하지만 그것이 언어의 굉장히 중요한 본질이고 그걸 배우지 않았을 때의 어떤 혼란까지 설명해 주면서 이 번을 정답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서요. 판매 물론 슈퍼마켓 얘기했지만 얘의 비중은 굉장히 적다고 봐야 되죠. 그냥 비교 대상에 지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것의 유사성을 어, 설명은 하고 있지만 그것은 일부의 내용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too specific으로 갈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분류를 통해서 언어적 이슈를 탐색한다고 했는데 어, 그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를 얘기하지 않았잖아요. 문제가 아니라 당연히 우리가 분류를 통해서 배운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어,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삼 번도 역시 답으로 할 수 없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에도 어, 이게 정말 더 나으냐라고 물어봤을 때 yes or no라고 대답할 수 없겠죠. 이냐 이런 것들이 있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언어의 핵심에 있는 그런 구조에 대해서 배우고 있다라고 물어본 거지 그거에 대해 그거의 어떤 뭐 질에 대해서 정말로 좋은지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있는 글이 아니기 때문에 어, 사 번은 답으로 할 수 없겠고요. 그 다음에 오 번도 역시 딜레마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not mention으로 바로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